네, 안녕하세요. 오도환 연구원입니다. 오랜 기다림을 끝내고 2025년 인터넷과 게임 섹터의 반등이 예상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인터넷 섹터는 코스피 대비해서 전반적인 성과 부진이 나타났는데요. 가장 큰 원인은 플랫폼 기업들의 매출 성장률 둔화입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도 2021년 이후로 매출 성장률이 한 자릿대까지 내려왔었다가 그나마 연초에 진행된 모바일 앱 개편으로 성장률이 3분기에 반등을 했지만, 카카오 같은 경우는 정부의 조사가 지속이 되고 코어 사업과 컨텐츠 사업 둘 다 매출 성장률이 떨어지면서 매출 역성장까지 나타나면서 전반적인 성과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2025년에는 저희는 그래도 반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2025년에도 플랫폼 섹터의 가장 큰 화두는 플랫폼 간의 체류시간 경쟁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영상 플랫폼을 앞세운 글로벌 컨텐츠 업체들 같은 경우는 체류시간이 계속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경우는 반대로 체류시간 감소를 겪었지만 25년에는 체류시간 반등을 이끌어낼 다양한 전략들을 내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5년에도 여전히 숏폼 비디오의 영역은 확대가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숏폼 영상 플랫폼이 플랫폼 시장일 뿐만 아니라 드라마 시장에도 영역을 확대를 하면서 숏폼을 가지고 있는 업체와 그렇지 못한 업체의 격차는 더욱더 벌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플랫폼은 단순히 이제 컨텐츠로만 머무르지 않고 2025년부터는 커머스와의 결합이 더욱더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특히 유튜브 같은 경우 기존의 카페24 같은 자사몰과 연계뿐만 아니라 2025년부터는 기존의 쿠팡 같은 기존 이커머스 업체와의 결합을 통해서 영상과 커머스의 결합을 더욱더 공고히 해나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2025년부터는 커머스와 영상 플랫폼 이 두 가지 플랫폼을 모두 가지고 있는 업체의 부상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2025년의 중요한 트렌드로는 AI 검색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퍼플렉시티나 아니면 구글의 AI 오버뷰 같은 실시간 정보를 반영을 해서 보여주는 AI 검색 서비스가 빠르게 부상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 중으로는 네이버도 네이버 AI 브리핑이라는 AI 검색 서비스를 출시를 하면서 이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글로벌 업체뿐만 아니라 국내 대형 플랫폼들의 hyperlocal 시장 진출도 본격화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기존 이 hyperlocal 시장의 선두주자인 당근 같은 경우도 빠른 매출 성장을 기반으로 2025년에 상장을 추진을 할 예정인데요. 이 시장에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대형 플랫폼 업체들도 시장에 진출을 하면서 경쟁이 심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중요한 2025년 인터넷 섹터의 중요한 트렌드는 네이버와 카카오의 격차가 조금 더 확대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카오 모두 광고, 커머스, 컨텐츠, AI 부분에서 각자의 성장 전략을 내세우고 있지만 이 양사의 성장 전략의 차이에 따라서 저희는 네이버와 카카오의 격차가 더 벌어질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승자는 네이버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올해 초부터 네이버의 플랫폼의 정체성을 기존의 검색 서비스에서 발견형 서비스로 전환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 기존에 제공하던 정보의 형태도 목적 지향성에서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는 타겟팅된 컨텐츠 쪽으로 변화를 하고 있고, 커머스 역시도 과거의 최저가 비교를 제시하던 서비스에서 나에게 맞춤화된 상품을 추천해주는 그런 타겟팅 서비스 플러스 스토어로 전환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컨텐츠의 경쟁력을 키우는 다양한 전략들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AI를 사용을 해서 창작자들이 더 보다 쉽게 AI 영상 컨텐츠를 올릴 수 있는 툴을 제공할 예정이고, 크리에이터의 보상을 늘리기 위해서 광고를 봄으로써 크리에이터에게 후원을 해주는 그런 초경량 후원 모델도 도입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커머스 쪽에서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쿠팡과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배송, 멤버십 등 다양한 서비스를 런칭할 예정인데요. 특히 배송에 있어서는 기존에 각각의 판매자가 물류사와 계약을 맺고 배송을 책임졌던 것과 다르게 25년부터는 네이버가 모든 판매자들을 대행해서 물류사와 통합적인 계약을 맺어서 물류를 한꺼번에 책임을 지고 배송하는 시스템을 갖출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서 네이버 쇼핑의 배송 경쟁력이 크게 개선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궁극적으로는 네이버 커머스를 과거의 가격 비교뿐만 아니라 영상 컨텐츠에서 바로 쇼핑으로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논스톱 크리에이터 커머스 시장을 개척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AI 관해서도 네이버는 새로운 해법을 제시를 했는데요. 과거에 B2B 중심의 기업에게 LLM 모델을 구축해주는 서비스를 지향을 했다라고 하면 2025년부터는 다시 이제 B2C, 일반 사용자를 대상으로 한 서비스를 출시를 할 예정이고, 특히나 네이버의 기존 서비스인 검색, 광고, 플레이스, 쇼핑 이런 4개의 사업부에 기존의 네이버 AI 모델을 적용을 해서 사업 경쟁력을 높이는 쪽으로 AI 전략을 가다듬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네이버 같은 경우는 올해 15% 수준의 훨씬 더 높아진 매출 성장률을 기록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네이버의 valuation discount를 빠르게 해소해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카카오 같은 경우는 25년에도 크게 매출 성장률 개선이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미 지금 카카오는 2024년 동안 광고 커머스 같은 코어 사업뿐만 아니라 뮤직, 스토리, 그리고 게임 같은 컨텐츠 부분의 매출이 빠르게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2025년에도 이런 부분들은 크게 바뀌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카카오가 성장 동력으로 내세운 카카오톡 중심의 사업 전략, 그리고 별도 AI 챗봇을 통해서 런칭할 AI 서비스 중심의 성장 전략들이 저희는 그렇게 성공적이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카카오의 포커스 풀뷰라는 전면형 광고 같은 경우가 이제 연말부터 적용이 될 예정인데, 이게 오픈 채팅이나 카카오톡의 업데이트 프로필 같은 그렇게 많이 쓰이지 않는 채널에 적용이 될 예정이다 보니까 매출 증가 효과는 제한적일 것으로 보고 있고요. 생성 AI 역시도 별도 챗봇을 통해서 채팅의 과정에서 AI를 쓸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런칭을 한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도 유저들의 사용 편의성을 그렇게 끌어올리지 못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카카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hyper local 서비스에 집중하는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도 카카오 지도를 기반으로 다양한 서비스들을 런칭하겠다 이렇게 밝혔지만, 카카오 지도 같은 경우가 네이버 지도 서비스에 비해서 점유율이 40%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도 실효성 있는 매출 성장으로 이어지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2025년 네이버와 카카오의 valuation 격차가 더욱더 줄어들면서 네이버의 주가 상승세는 지속이 되고, 카카오는 아쉽게도 주가가 당분간 좀 부진한 상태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25년에는 저희는 네이버를 top pick으로 추천을 드릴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 추천 종목은 숲인데요. 숲 같은 경우 기존 유저들의 별풍선 매출이 안정적으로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2025년부터는 글로벌 숲 플랫폼에서 본격적으로 유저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valuation discount 요소였던 유저 확장도 저희는 안정적으로 해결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 쪽으로 넘어가서 말씀을 드리면요. 게임 섹터 같은 경우 2024년 코스피나 코스닥 대비해서 그렇게 나쁘지 않은 성과를 보였지만, 실질적으로 뜯어보면 크래프톤 한 종목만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머지 게임 업체들 같은 경우는 여전히 연초 대비해서 좋지 않은 주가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된 가장 큰 원인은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 자체가 아직 반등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MMORPG 장르 같은 경우는 여전히 유저들을 잃으면서 시장 규모가 축소가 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국내 게임 시장 장르도 많이 바뀌었는데요. 기존의 RPG 장르 같은 경우는 유저들이 좀 많이 줄고 캐주얼이나 전략 게임 같은 장르들이 많이 부상을 했습니다. 다행히 2025년 같은 경우는 전반적인 게임 섹터가 좀 반등을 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각 게임사마다 글로벌 콘솔이나 스팀 플랫폼을 대항한 대작 게임들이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대작들의 출시를 힘입어서 저희는 2025년부터는 게임 섹터의 전반적인 분위기 쇄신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스팀 플랫폼으로 진출하는 다양한 게임 회사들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런 글로벌 스팀 플랫폼에 신작을 내고 있는 회사들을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장르 다변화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지스타 때 출품된 게임들을 보면 과거보다 훨씬 더 이제 액션 RPG나 슈팅 같은 다양한 장르들이 출품이 됐기 때문에 이런 장르 다변화가 일어나면서 게임 시장을 키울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MMORPG도 드디어 이제 성장의 솔루션을 찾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국내 MMORPG 시장은 계속적으로 축소를 하고 있지만 글로벌 스팀 플랫폼에 힘입은 해외 진출은 더욱더 활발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아이온2 같은 글로벌을 타겟으로 개발된 대작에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렇게 글로벌로 시장을 확장해 나간다고 하면 국산 MMORPG도 매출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 게임 섹터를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은 구조조정입니다. 지금 NC소프트를 필두로 다양한 회사들이 권고사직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원과 인건비를 줄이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2024년에 이런 구조조정이 대부분 마무리가 되면서 25년부터는 낮아진 인건비를 통해서 게임 회사 전반적인 수익성 개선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올해 2025년 게임 섹터에 대해서 전반적인 게임 섹터의 분위기는 살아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다만 모바일 게임 시장 전체의 회복은 아직까지 기대하기 힘든 만큼 종목 선정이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선정한 25년의 top pick은 NC소프트와 크래프톤입니다. NC소프트 같은 경우는 지난 3년 동안의 주가 하락으로 순자산 가치 수준으로 주가의 valuation 부담이 많이 내려왔고요. 내년에는 저니 오브 모나크나 택탄, 아이온2 같은 대작들이 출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영업이익 반등이 크게 나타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크래프톤 같은 경우는 배틀그라운드의 트래픽과 매출이 동시에 늘어나면서 IP 수명이 장기화되고 있고, 내년 3월에는 라이프 시뮬레이션 게임 인조이의 흥행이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valuation도 크게 높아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2024년에는 인터넷과 게임 섹터가 부진을 이어갔지만 25년부터는 섹터의 전반적인 반등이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섹터에 대한 많은 기대와 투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